안녕하세요. 후레쉬 썬더용팝입니다. 요즘은 코로나 녀석 때문에 여행도 못 가고 집에만 있잖아요. 그래서 여행이 가고 싶은 분들을 위해 화면 너머로 여행을 떠나볼 겁니다. 작년에 제가 태국을 갔었거든요. 딱 이맘때쯤이었을 거예요. 그때 찍은 영상들을 보면서 여행 대리만족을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버스를 타고 인천공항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와, 실물이다, 실물. 아, 진짜 크레용팝이 왔던 인천공항인데. 와, 진짜 내가 여기로 오게 될 줄은 감탄스럽습니다.
이제 태국 수도인 방콕으로 가는 비행기를 타고 5시간 정도 날아갈 건데요. 네? 너무 길다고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하나도 지루하지 않았어요.
오, 일단 떴어.
왜냐하면 끝내주는 것들이 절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떴는데 이렇게 충격이 클 줄은 상상을 못했네. 우와. <laughs> 어. <laughs> 호들갑. <laughs> 오. 뭔가 국내로 갈 때랑은 느낌이 되게 다르네요. 너무 파래서 기분이 좋네요. 와, 진짜 파랗다. 와, 끝내준다. 오, 대박. 야, 역시 지구를 도는 거는 차원이 다르는구나. 와, 대박. 헐. 와. 와, 날씨가 너무 좋은데? 와, 구름이 너무 맛있게 생겼어. 진짜 맑은 날의 비행기는 끝내주는 하늘이에요. 국제로 가는 비행기는 확실히 급이 달라요. 베개랑 <laughs> 헤드폰까지 줘요. 진짜 와, 저 너무 놀랐어요. 이런 것까지 주다니. 와, 세상에. 그리고 이런 것도 줍니다. 담요까지. 와, 진짜 엄청 놀랐어요. 또 제가 해외를 가는 건 처음이라서 일단 제일 걱정되는 게 음식. 입에 맞을지 모르겠고, 그 다음에 치안도 걱정이 되고, 일단 다른 나라로 가는 거니까 살아서 돌아오는 게 제 목표예요. 치안이 우리나라보다는 낮으니까 네, 꼭 살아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시간을 초월하고 있습니다. 야, 진짜 창문에서 눈을 못 떼겠네요. 너무 신기해. 와, 이렇게 배불리 먹을 수 있다니 행복해요. <laughs> 아까도 많이 먹었지만 <laughs> 이렇게 많이 줄 줄 몰랐죠. 열심히 먹어야겠다. 제가 상상했던 이상으로 많네요. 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딱히 여기서는 다른 나라 같다는 느낌을 못 느끼겠네요. 와, 저 진짜 2층 버스 처음이에요. 게다가 야자수까지 보인다. 야, 이제야 다른 나라 같은 느낌이 나네. 와, 너무나 행복해요, 진짜. 이거 완전 끝내준다. 와, 2층 버스 확실히 찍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와, 내가 높이 있어. 아, 1층 버스. 와, 차가 엄청 낮게 보여. 와, 건물부터가 약간 다르네. 와, 야자수까지. 대박이다, 진짜. 와, 그래도 있는 건 다 있는 것 같네요. 와, 저게 택시래요. 택시가 예술이야. 아니, 초록색이 아니고 초록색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랬지만 너무나 만족하고 있다. 아, 진짜 택시 많이 다. 우와! 우와, 대박. 대박. 차 색깔 왜 저래? 내가 이번에는 또 좋은 차를 찍어볼 거야. 어, 나왔다! 와, 저건 자주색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laughs> 다른 나라는 차도 예술이구나. 어떻게 같은 지구인데 이렇게 다를 수가 있어요.
근데 외국들은 되게 뭐라 해야 될까 좀 예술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왜 예술 떨어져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
근데 외국 사람들 우리나라 오면 예술이라 그래.
<laughs> 뭐지?
숙소를 가는 내내 저렇게 예쁜 차들이 많이 보였어요. 어때요? 굉장하죠? 호텔인지 모르겠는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호텔인가요? 맞나요? 벌써 물맛부터가 달라.
하룻밤 묵을 숙소에 도착했는데 와, 조명도 예쁘고 TV도 있고 정말 끝내줬습니다. 게다가 침대에서도 잘 수 있었고요. 여기는 저녁을 먹을 곳입니다. 와, 하늘 좀 봐. 화면으로만 봐도 아시겠죠? 그냥 파라다이스입니다. 와, 저런 곳에서 저녁을 먹을 수 있다니.
숟가락이 참 신기하네요. 와, 진짜 반짝반짝거린다. 너무 좋다. 저는 반짝반짝거리는 걸 진짜 좋아해요. 숟가락이 좀 특이하네요. 우와! 이거 마카롱인가요? <laughs> 마카롱. 맛이 너무 오묘한데. 약간 맛이 너무 강렬해. <laughs>
근데 과자가 맛있어.
하나 더 먹을래?
아니요, 괜찮아요.
여기 더 있어.
아니요.
음식들이 제 생각보다 진짜 너무 짜가지고 지금 보이는 거를 제일 많이 먹은 것 같아요. 약간 게 같은 건데 콜라도 마시고 콜라 맛도 근데 약간 달라가지고.
확실히 짜요. 우와. <laughs> 너무 짠데?
제 입을 달래주는 건 저 체리 주스뿐이었어요.
아이스크림 같은 얼음이 있어서 내가 또 부셔볼게.
살겠다, 진짜.
저녁을 다 먹고 야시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배를 타고 갔는데 야경이 진짜 엄청났어요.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와, 진짜 끝내준다. 해외를 처음 가보는 저로서는 더 신기한 일이었어요. 그냥 다 신기해 보였습니다. 자, 이제 야경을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강물도 빛에 비쳐서 반짝반짝 너무 예쁘네요.
여기가 바로 야시장입니다. 뭐 전 아무것도 안 사 먹었지만요. 그래서 저 예쁜 분수를 보면서 사 먹고 오는 다른 애들을 기다렸답니다. 와, 진짜 예쁘다. 이제 숙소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다들 시차 적응 못해서 아까보다 조용하네요. 태국이 우리나라보다 2시간 느려서 원래 잘 시간이었거든요. 아, 근데 전 좀 배고픈 것 같... 다음 날은 숙소를 떠나고 미술 활동을 하러 갔습니다. 제가 어떤 프로젝트에 같이 간 거기 때문에 미술 활동을 몇 번 할 거예요. 숙소를 나올 때 핸드메이드 쿠키를 받았는데 맛은 일단 과자는 아니고요. 약간 고기 비슷한, 아무튼 달진 않았어요. 아, 맛있을 줄 알았는데. 도착해서 물감으로 그리는 미술 활동을 했어요. 저는 집중하고 있어서 사진을 하나도 못 찍어가지고 다른 사람 사진을 빌려서 보여주는 거지만 대충 이렇게 비슷한 것들을 그렸답니다. 태국 지하철 타고 점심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태국 지하철은 전차같이 생겼더라고요. 진짜 두 칸밖에 없었어요.
여기는 진짜 불빛들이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점심 먹을 때 짜고 쉬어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오, 나의 구세주 한국 콜라. 이제 치앙마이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방콕에서 치앙마이까지 500km는 더 된다고 하는데 와, 역시 우리나라는 작구나라는 걸 다시 느꼈어요. 가는 데는 1시간 정도 걸렸어요.
아, 구름이 막 지나가고 있어. 이게 제일 신기해.
너 배우는 이게 얼마야?
<laughs> 와, 세상에 지역 이동인데 간식을 줍니다. 제주도 갈 땐 주스만 줬던 것 같은데.
와, 계단이 너무 예쁘다.
맞아, 인정. 짠! 저녁을 먹으러 백화점 같은 데 왔습니다. 뭐 그래봤자 입맛은 없었고요. 그냥 조금씩만 먹었어요. 그리고 아이스 초코로 배 채워서 괜찮아요. 그 다음은 쇼핑을 했습니다.
아, 너무 귀여워.
하지만 저는 쇼핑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좀 심심했다는. 한국에 들고 갈 만한 것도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볼거리를 겨우 찾아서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아, 진짜 예쁘다. 와, 홀로그램 짱이다.
인형이랑 공책들이 다 반짝이로 둘러싸져 있었어요.
와, 진짜 이런 건 너무 예쁜 거야.
솔직히 공책 너무 사고 싶었는데 다른 걸 사버려서.
너무 예쁘네요.
저는 쇼핑 안 좋아해서 빨리 사고 끝내버렸거든요.
와, 저도 배워야겠네요. 진짜 고정관념을 확 깨버린다. 와, 진짜 예쁘다. 와, 진짜 반짝반짝. 눈도 너무 귀엽다. 귀여워.
다음 날로 고고싱! 지금 코끼리 공원으로 가고 있네요. 이번에는 봉고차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초록색 너무 예쁘네요. 저기가 하룻밤 먹을 숙소라고 하네요.
<laughs> 아니, 근데 강아지가 이렇게 까말 수가 있구나.
코끼리 공원에 갔는데 강아지랑 고양이 천지더라고요.
헐, 나 너무 속상해. 인사 안 받아줘.
아, 물론 코끼리도 많았지만요.
아, 너무해. 오, 코끼리다. 진짜 코끼리 맞나? 우와. 근데 왜 내 생각보다 작지? 기분 탓인가요? 우와. 헐, 헐, 헐. 와, 진짜 귀 펄럭거리네.
Guarda come fa. Dammi da mangiare.
우와, 우와, 우와. 세상에. 이거 실제라니.
지금은 코끼리 공원을 투어하면서 코끼리들의 이야기를 듣는 중입니다. 이제 코끼리를 만져볼 겁니다. 조련사분이 계시니까 안전했어요. 하지만 코끼리가 놀란 데서 진행은 별로 못했다는 거.
색깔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다르네요, 너무나.
많이 갈색이지?
네.
약간 회색 비슷한 거 생각.
아니, 저는 회색만 봐가지고 회색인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저거보다 더 큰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응.
생각보다 작아. 얘가 제일 크고 여기서 큰 편이라.
이 아시아 코끼리 좀 작아.
응.
아프리카 코끼리보다.
저 코끼리는 생각했을 때 보라색 색깔.
네?
This is from a young elephant, okay?
이건 아기 코끼리 이빨이랍니다.
We have a big one, but it's someone that's missing right now.
와. 점심을 기다리고 있는 중 같은데 점심평을 좀 하자면 코끼리 공원에서는 채소만 먹는다거든요. 그런데 그 채소마저 짜요. 다음은 코끼리 느낌을 찰흙으로 표현하는 미술활동을 했는데요. 네, 전 초집중하고 있었고요. 일단 코끼리 느낌은 죽어있는 고기 느낌? 거기에 체크무늬로 자국이 나 있었고요. 귀는 헝겊이었습니다. 소감 인터뷰 대기 중입니다. 지금 숙소에 들어왔는데요. 와, 모기장 침대 끝내준다. 저쪽에도 넓은 방이 있습니다. 친환경이라 에어컨은 없고 선풍기는 있네요. 저녁은 한식을 먹게 됐습니다. 그렇게 맛있는 한식은 다시는 못 느낄 거예요. 그리고 여러 나라 사람들이랑 같이 먹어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대화는 안 했지만 느낌이. 싹 비었습니다. 아, 마셔버렸네요. 야, 역시 한국 음식이 최고입니다. <laughs> 그날은 저녁 먹고 숙소 가서 바로 뻗었답니다. 일정 시작하려고 나가려는데 아침부터 고양이가 우리를 반겨줬습니다.
여기 봐봐.
역시 강아지 고양이 천국.
고양이야.
아침을 먹고 미술활동을 했는데요. 지금 그리는 거랑 비슷한 거를 그렸어요. 코끼리들의 사연을 들었었는데 그걸 그림으로 표현하는 거였거든요. 아침이요? 걱정 마세요. 그날 아침은 제가 좋아하는 빵이 나와서 괜찮았습니다. 머핀 만세. 얼굴 보면 아시겠지만 이거 초생물 코끼리예요. 그래서 귀도 안 그렸어요. 완성! 짠 점심을 먹고 코끼리 공원과 이별했습니다. 저도 이제 어디로 가는지 잘 몰라요. 어디로 갈까요? 푸른 사원에 왔습니다. 이런 사원은 푸른색이 별로 안 쓰여서 특별한 곳이라고 하네요. 태국은 거의 불교라서 사원이 또 중요하다고 합니다. 푸른 사원입니다.
이제 한국으로 돌아갈 겁니다. 일단 방콕으로 갈 거라네요.
아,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아, 올라왔어. 오! 헐, 대박. 와, 야경 굉장하다. 와, 와, 대박. 굉장해. 헐. 헐, 진짜 굉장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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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헐, 우와, 우와. 와, 굉장해. 헐. 와, 역시 야경 끝내준다. 근데 왜 내려가? 야경이 점점 멀어지고 있어.
지금 다시 방콕으로 돌아왔는데요. 비행기가 한 번에 안 가고 갈아타서 가야 했나 봐요. 그런데 공항이 너무 넓어서 버스를 타고 계속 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제가 진짜 갈아타는 것도 처음이라서 와, 너무 신기하네요. 한국어 방송 나오길래 감동받아서 켰습니다.
로얄 오키드 플러스와 스타 얼라이언스.
저 이제 자야 돼요. Good night.
자, 여러분 어떠셨는지요? 이젠 여행을 함부로 못 가지만 마음대로 갈 수 있는 날이 온다는 걸 믿고서 기다립시다. 그럼 모두들 행복해지시길.
짜자잔. 이게 바로 태국 돈. 와, 모르는 사람이 그려져 있네. 우와, 다른 나라 돈 처음 만져봐. 근데 돈 냄새는 똑같아요. <laughs> 와, 아, 신기해.